반갑습니다. 홍반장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복받은 나라입니다. 복받은 나라. 그 다른 우리나라 말고 다른 데서는 뭐 비가 뭐 너무 많이 와가지고 홍수가 나고 코로나 때문에 난리가 디비지고 하는데, 그나마 우리는 그 축복받은 나라가 돼서 비가 이렇게 매일 오긴 오는데 그래도 뭐 크게 뭐 다른 나라처럼 피해가 그리 많이 없는 것은 천만다행인데, 어쨌든 어쨌든 이 장마가 다 물러가고 코로나가 물러가는 그날까지 우리 그 뱀님들이나 우리 회원님들 다들 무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고맙습니다. 오늘은 어 보이차를 이래 뭐 오늘의 차 오늘 차 하다 보니까 자꾸 계속 반복되는 그걸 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어 금화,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알고 계시는 그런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금화라는 차를 가지고 한번 오늘 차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금화 이라면은 또 잘못하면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에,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어, 복전에서 피는 금화하고 제가 말씀드리는 금화하고는 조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금화라는 차를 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오늘의 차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금화는 어, 제가 이걸, 이 차가 구십팔 년도 차입니다. 구십팔 년도, 구십팔 년도 차인데, 이 차가 처음에는 제가 그 홍차인지 보이차인지 사실은 그 또 구분도 잘 그때 당시에는 잘 몰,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 이 차가 보이차답지 않게 차가 너무나 부드럽고 좋아서 그때 이 차를 한번 사서 마셔봤는데, 이 차를 놔놨다가 이제 갑자기 오늘 이 생각이 나서 이 금화에 대해서 오늘의 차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보여주시고, 엽재 형태는 이렇습니다. 어, 어찌 보면은 꼭 홍차처럼 그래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만은 홍차의 엽저색과 요 금화의 엽저색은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물론 정확하게 구십팔 년도 차니까, 구십팔 년도 차니까, 어, 좀 이십 년 이십 년 이래 아래 울로 되었으니까 벌써 세월이 많이 갔네요. 그래서 이 차는 아마, 어, 제가 처음 마셨을 때도 아주 순하고 달달그리한 맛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 차를 제가 그때 욕심을 내서 조금 사서 마셨던 그런 기억이 나서 오늘은 특별하게 이 차를 한번 오늘의 차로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요즘에는 제가 그 유튜브를 이렇게 보니까 좀 늘어났어. 뭐가 늘어났냐면은 싫어요 하는 사람이 한 명에서 두 명 되었다가 두 명에서 세 명 되었다가 세 명에서 네 명 되었더라고. 그게 점점점 늘어나는 게 내가 봤을 때는 그, 그분들은 참 나한테 애정과 관심이 많은 분이다 이래 생각하고, 그 뭐, 뭐 싫어요 하든 좋아요 하든 그냥 알아서 좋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첫 포, 첫 포를 일단, 일단 기본적으로 세차를 하겠습니다. 요즘에 이 보이차 유튜브를 워낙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첫 번째 세차를 하고 난 다음에 이 엽을, 엽저를 보니 엽저를 한번 보여줘봐요. 그냥 일반 보이차하고는 약간 다르게 좀 새카맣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새카맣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어, 향은, 향은 홍, 홍차 향은 아닙니다. 분명한 보이차는 맞습니다. 그렇다면은 금아하고 홍차하고의 차이점. 홍차는 홍차고 금아는 보이차라. 금아는 어, 제다 방식을 보이차 방식으로 제다를 했고 자연 완만 발효차예요. 그래, 그 숙차처럼 악태를 하지 않는다는 그 차이점이고, 홍차는 뭐라카노 산화효소, 그 산화효소식이니까 그 차이는 분명히 납니다. 근데 이 차를 맨 처음에 봤을 때는, 봤을 때는 홍차의 골든칩하고 비슷하게 생겼다라고 보시면 돼요. 너무 또 말 많이 하면은 또 아닌 말이 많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 내가 이야기하는 도중에 안 맞다 싶으면은 네이버나 구글이나 다음에 찾아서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또 뭐 복전에 복전에 그 뭐라카노 이거 보고 금화하고 이거하고 글자가 비슷하니까 그 같은 거 같은 거 아이가 라고 생각하는데, 복전은 간돌 사냥꾼인가 사냥꾼인가 뭐 사냥꾼인가 그것 때문에 그 저 그런 균이고, 요 자체는 제다 방식 자체부터도 틀립니다. 근데 그때 이십 년 전에 처음 사서 마셨을 때 하고 지금의 탕색은 좀 많이 달라졌네요. 이제 그 보이차의 그 본연의 탕색이 나오고 있습니다. 금화는 보통 이 제다를 할 때, 어, 등급이 좀 높은, 등급이 좀 높은 엽을 사용하기도 하고, 또 주로 궁정급을 많이 제다를 합니다. 그래서 보이차 그 숙차에, 어, 벽면에다가 살살살살 뿌려주는 그런 경우들도 있어요. 그걸 그 왜냐면은 그 저 차를 제단을 할 때 그 벽면에다가 금화를 살살살살 뿌려주는 경우도 있고, 또 은화를 또 살살살 뿌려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를, 그런 걸 살면이라고 해요. 살면. 쌀면 말고 살면. 그 살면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한번, 한번, 일단 한번 마셔보세요. 근데 그때 처음에 차가 왔을 때, 그러니까 약 한 이십 년 전에 그때의 맛하고 지금하고 맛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때는 그 정말 그 홍차에 버금가는 그런 맛과 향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 맛은 음, 보이차 생차, 보이차 생차의 맛과 향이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는 사항은 이 차는 고수차는 아닙니다. 고수차는 아니고 이 차는 그때 당시에 대지차로 만드는 걸로 제가 기억은 하고 있어요. 기억은 하고 있는데 고수차로 만든 금화는 아니다. 고수 금화는 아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차 맛은 어, 어느 보이차보다도 생차보다도 순하고 부드럽다. 그러니까 그 오미나 그 산미가 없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이제 요 차에 대한 설명은 거의 다 했어. 근데 요 이상은 그 내한테 뭐 더 이상 아는 게 없으니까 이어서 그냥 이래 지나가 보면 되는 기라. 그래 여기에서 더 이래 물어보면 아, 막히네 이래 되니까네 여, 여기까지만 하고 그냥 마셔보는 겁니다. 그래도 이주연님, 박철님, 항상 항상 고맙습니다. 꼭 이 시간 되면 전화가 와요. 일단은 전화를 못 받고. 자, 참, 이 보이차는 연도만 가면 다 좋은가 봐. 이 탕색으로 봐서는 정말로 아름답고 이쁘잖아요. 정말로 아름답고 이쁜데, 어, 어쨌든, 어쨌든 말았던 이십 년이 지난 차니까 금아라는 차도, 금아산차라는 차도 한번 마셔보고, 이래 즐겨보고, 다양한 차를 마셔보고 즐겨보는 겁니다. 어, 오늘 단정하게 하시고 선 보러 가시나요? 선 볼 데 없어. 이제 뭐 찌그러져 갖고 그 선 보러 갈 데도 없고 미팅도 안 돼. 어려워. 뭐고 살면 반개. <laughs> 우리 이 선생 참. <laughs> 어, 그 우리 그 저 멀리 그 유연아 씨, 예, 몸 건강하시이소. 어쩌든 건강하시이소. <laughs> 항상 고맙습니다. 어, 마침 또 우연히 또 우리 그, 그 꿈나무, 보이차의 꿈나무, 난생 처음으로 아마 차를 마시는 우리 학생 같은데, 학생 차를 마실만 해요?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어, 혹시 보이차를 많이 마셔봤어요?
선생님한테는 두 번째 먹어보는.
두 번째, 이야, 멋집니다.
네.
두 번째 마셔보고 맛있다. 일단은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그, 요걸 오늘의 차를 이렇게 계속 이렇게 즐기다 보니까, 어, 차종 차종 연도 연도별로 이래 여러 가지 차를 하려면은 내가 봤을 때는 백 회 해가지고 안 되고 한 이십 년 이상은 해야 무엇이 조금 이래 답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드는데, 내가 또 뭐 이십 년 동안 살아 있겠나? 그냥 대충 하다가 막 마는 게 맞지.
오랜만에 금아, 어휴, 차이, 그, 이거 보시는 분들도 탕색이 너무 곱다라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근데, 어, 탕색이 이렇게 고운 반면에 차 맛 역시도 향 또는 뭐 오미 산미는 별로 없어요. 오미 산미는 별로 없지만은, 어, 일반적인 그 차와 다르게 아주 목 넘김이 좋고, 아주 목 넘김이 좋고 부드럽고, 어, 마실만한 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와, 멋이 그리 좋아서 웃는겨.
이지은 쌤,
예, 우리, 우리 선생님 왜요?
이지, 이지은 쌤. 재수 없으면, 재수 없으면 오십 년 더
예? 맞습니다.
살아야 할지 모릅니다.
<laughs> 재수 없으면 오십 년 더 살아면, 아니, 안 그래도 그, 저 선생님, 저 뭐야, 간혹 가다가 이런 소리를 한 번씩 들어요. 아, 진짜 내가 한 십 년만 젊었으면은, 이십 년만 젊었으면은, 내가 나이가 이십 대라면은, 그러신 분들이 간혹 있는데, 나는 그 이걸 세월을 이래 거꾸로 돌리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스무 살이라 그래도 앞으로 또 산만큼 그 고생을 하고 이래 살라 하면은 다시 번복하려 하면 힘들어요. 그리고 그 내가 이래 살다 보니까 느낀 게 한 몇 가지가 있는데, 그 과거를 묻지 말아야 될 게 한 몇 가지가 있어요. 그 가장 먼저 과거를 묻지 마세요 하는 게 뭐냐면 땅입니다. 땅. 바보들이 보면은 지나가다가, 아, 옛날에 저 땅 저거 평당 뭐 몇만 원 했는데 십만 원 했는데 십오만 원 했는데 그때 무엇이 어떻고 무엇이 어떻고 요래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을 쳐다볼 때마다 이래 얼굴 물그름이 쳐다보면서 참 바보다. 그때 오만 원 십만 원 했어도 그때 당시에 그만큼 살 돈도 없었을 뿐더러 지금 그 땅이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하면은요, 지금 그 땅 사놓으면은 이십 년이나 삼십 년 지나면 또 오백만 원 주고 사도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됩니다. 그러니까 땅 과거는 이야기하지 말자. 그 이야기 어떤 이야기냐면 우리 집에 금송아지가 몇 마리 있다라는 거하고 똑같아요. 나도 우리 집에 금송아지 몇 마리 있는데 지금 새끼 낳으려고 지금 이제 새끼 배가 있는데 새끼 낳고 나면 금송아지 끌고 나오려는데 이놈이 잘 나올란가 안 나올란가 몰라. 그러니까 그거 하고, 두 번째 또 이리 과거를 묻지 말아야 될 게 뭐가 있냐면은 여자 과거는 절대 물어보면 안 된대요. 그, 그, 그 여자분 과거를 알아서 뭐 할 거냐고. 인생사 빤한 긴데. 그래서 묻지 말아야 될 게 땅하고 여자는 과거를 묻지 마세요. 나는 이래 알고 있습니다. 여자분들을 폄하해서 하는 건 아닙니다. 또 날 잡으러 올라. <laughs> 오늘은 어, 구십팔 년 금아, 금아 산차를 가지고 오늘의 차로 즐겨보고 있습니다. 비도 이래 촐촐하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예, 따끈한 차, 그러니까 여름에 따끈한 차를 마신다면 뭔가 좀 잘못될 수도 있는데, 따끈한 차, 이열치열이니까 따뜻하게 마시고 어, 즐김으로써 정신건강에도 좋고 또 코로나도 예방하고 여러가지 좋은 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의 차를 즐겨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십팔 년도 금아라는 차, 그러니까 금아는 이런 식으로 벽면에다가 이래 살살살 뿌려서 살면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요, 요 거무테티 한 거고 니리끼리 한 거고 약간 틀리잖아요. 그래 주로 궁정급으로 많이 쓰긴 씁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좋게 그냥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유, 진주는 물이, 물 폭탄이 나는데 일단 그 저 피해 없으시도록 각별히 좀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하여튼 방송 끝나면 다시 한상 차려야겠네요. 다시, 다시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 명료하게 구십팔 년 금아라는 차를 가지고 오늘의 차를 즐겨봤고, 홍차와, 홍차와 금아의 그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 명료하게 말씀을 드리고 차를 즐겨봤습니다. 오늘 또 비오는 날 하여튼 그 조심하시고 각별히 조심하시고 좋은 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참 맛있네요.